네, 이번 시간에는 초성 십칠 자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글 각 보시면 요 각이라는 글씨에 처음에 기역이 오고 중간에 아가 오고 받침에 기역이 다시 한번 오죠. 이걸 우리가 초성, 중성, 종성이라고 얘기합니다. 맨 앞에 오는 기역을 초성, 중간에 오는 모음을 중성, 그다음에 받침에 오는 기역을 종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초성과 종성은 자음이고요. 중성은 모음이죠. 한글 구조상. 그렇죠? 마치 우리 문학 시조를 보면 초장, 중장, 종장 이런 표현을 쓰죠. 그래서 초중종이라는 그 표현을 그 시조에서도 쓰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한글에서도 그 문자에서도 초성, 중성, 종성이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음운상으로 봤을 때. 자, 그래서 이제 초성 십칠 자인데 처음에 초성에 쓰이는 알파벳을 얘기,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초성에 쓰이는 문자들을 창제하신 거죠. 그래서 그 글자 모양을 이제 지금부터 볼 텐데 그 글자 모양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상형의 원리와 가획의 원리로 만들고 그 남은 것들은 입체자로 설정을 해서 초성 십칠 자를 완성합니다. 자, 먼저 상형의 원리부터 보시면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한글 알파벳을 만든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그 기본자는 어떻게 되느냐, 발음기관을 본뜬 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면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혀뿌리가 목을 막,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보고 그 쓰고 하고요. 그다음에 혀가 입천장에 닿는 모양을 보고 느를 만들고요. 입술은 옛날에 입 구자는 네모를 썼죠. 그래서 입술 모양을 본따서 네모를 쓰고, 그 다음에 이빨 사이에 공기끼를 표현하기 위해서 시옷으로 하고, 목구멍은 이응으로 표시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 요 다섯 글자 기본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기본자의 그 다음 원리는 가획의 원리라 그래서 획을 하나씩 더합니다. 마치 기역에 획을 하나 더해서 키읔이 되는 것처럼요. 자, 그런데 그러면 이 획은 그냥 아무렇게나 그으면 되느냐는 아니고 획이 그어질 때마다 소리가 조금 세게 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가획의 원리에 해당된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 리을이라는 글씨도 마치 디귿에 획을 두 번 더한 것 같아 보이죠? 근데 그거는 가획의 원리가 아니에요. 왜냐면 디, 드 발음에서 소리가 더 세져서 리을이 되는 게 아니라 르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소리가 오히려 약해졌죠. 울림소리니까. 그래서 소리가 더 세게 날 때만 가획의 원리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래서 기역에 을을 더해서 크가 되고 니은, 디귿, 티귿 이렇게 니은에서 디귿이 되면 울림소리에서 예사소리가 됐죠. 소리가 좀 더 세졌죠. 울림소리가 안 울림소리가 되었고요. 드에서 트가 됐을 때 예사소리가 거센 소리가 되었죠. 소리가 더 세졌습니다. 획이 그어질 때마다 소리가 더 세지고 있죠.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획의 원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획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본자에 획을 더해서 가획자를 이렇게 쭉 만듭니다. 맨 밑에 있는 이응에 획을 더해서 여린 히읗이 되고요. 여린 히읗에 획을 하나 더 더해서 그냥 히읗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우리 여린 히읗은 아마 처음 볼 텐데 나중에 음운 가면 다시 한번 제가 조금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응과 히읗 사이에 어떤 문자가 있었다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자 발음기관을 몬, 발음기관을 본떠서 만든 기본자에 획을 더한 가획자가 있고요. 기본자도 아니고 가획자도 아니고 모양이 조금 이상하다 하는 것들이 이제 그 표에 이체자라고 해서 옛 이응, 리을, 세모 모양의 반치음 이렇게 세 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성에 쓰이는 십칠 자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기본 발음기관의 모-, 모양을 본뜬 기본자, 거기에 획을 더한 가획자, 그 다음 그 모양이 조금 상이한, 모양이 좀 다른 이체자 세 개 해서 총 십칠 자가 완성됩니다. 이제 이 십칠 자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이제 앞으로 배우겠죠. 그죠? 그래서 처음에 한글 알파벳이죠. 한글 문자를 이렇게 초성에 쓰인 한글 문자를 열일곱 자 이렇게 세종대왕이 만드셨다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